더함 CHiQ 오십 인치 스마트TV, 구글 오 점 영과 포케이 큐엘이디의 만남. 화질, 음질, 스마트 기능까지 다 갖춘 완벽한 티비를 찾고 있다면 주목하세요. 오늘 더함 CHiQ 오십 인치 스마트TV를 꼼꼼하게 소개해드릴게요. 구글 오 점 영 오에스 덕분에 스마트 기능이 훨씬 편리해졌고요. 포케이 큐엘이디로 눈이 즐거운 생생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어요. Dolby Vision과 Dolby Atmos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는 덤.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제로 베젤 디자인이라 어느 인테리어에도 찰떡같이 어울린답니다. 스마트홈 기능으로 집안 IoT 기기들을 척척 제어하고 넷플릭스, 유튜브 등 오티티 서비스도 마음껏 즐겨보세요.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으로 간편하게 화면 공유도 가능하고요. 화질, 사운드는 기본, 스마트 기능까지 편리한 더함 CHiQ 오십 인치 스마트TV. 실제 사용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기존 티비가 너무 낡아서 바꿨는데 완전 신세계. 화질이 정말 깨끗하고 선명해서 눈이 즐거워요. 사운드도 웅장하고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도 편리하네요. 가격 대비 성능 최고, 디자인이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요. 화이트 컬러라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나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볼 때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 구글 오에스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스마트폰 미러링도 잘 돼서 만족. 이처럼 칭찬 일색이랍니다.